수영장에서 시원하게 즐기면서 다이어트도 할 수 있는 아쿠아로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아쿠아로빅은 수중 에어로빅으로서 물속에서 하는 유산소 운동입니다. 물의 저항과 부력을 이용해 체력을 기르고 관절에 무리를 덜 주면서 전신을 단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아쿠아로빅의 장점. 하나. 관절과 근육의 무리가 적어 물의 부력 덕분에 체중 부담이 줄어들어 관절이나 근육에 가해지는 충격이 적습니다. 관절염, 허리 통증, 무릎 문제 등의 부상이나 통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더 쉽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둘. 물의 저항을 이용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으며 물속에서는 운동 강도가 높아지고 전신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셋. 물속에서의 움직임은 심박수를 적절하게 유지하면서 심폐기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어 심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넷. 물속에서 운동할 때는 몸이 자연스럽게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섯. 물속에서 운동하면 스트레스 해소 및 심리적 안정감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특히 물의 촉감은 편안함을 제공하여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쿠아로빅의 운동 방법. 운동 시작 전 워밍업을 합니다. 가벼운 걷기나 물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으로 워밍업을 시작합니다. 이 단계는 관절을 풀어주고 몸을 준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주요 동작으로는 수중 점핑, 물의 저항을 이용해 점프하는 동작은 하체를 강화하고 심박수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팔과 다리 동작. 팔을 물속에서 앞뒤로 밀거나 다리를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통해 상체와 하체 근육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도구 사용. 수중에서 누들이나 아쿠아 덤벨과 같은 운동 도구를 사용해 저항을 높여 운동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
운동이 끝나면 쿨 다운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운동 후에는 천천히 스트레칭 동작으로 마무리하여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. 지금까지 아쿠아로빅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기회가 되신다면 다양한 아쿠아로빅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탄탄한 몸매를 만들어 보세요.